수능특강영어 5강의 2번 단어와 구문 설명. 파워, 파워는 힘. Considered by some theorists. Theorist는 이론가들. By some theorists, 몇몇 이론가들에 의해서 considered to 생각되어지는 entrance requirement 진입 요건. Entrance가 들어가는 거죠. Requirement 필요사항, 들어가는데 필요한 것, 진입 요건 for anger, 분노에. 얘는 지금 분사 구문으로 사이에 들어갔단 말이야. 그 다음에 생각되어지는 것 해서 considered by. 이론가에 의해서 분노의 진입 요건이라고 생각되어지는 파워, 힘은 is not necessary, 필요하진 않다. Sadness, 슬픔에. Anger, 분노는 approach는 접근. 분노는 접근의 emotion, 감정이고 while은 여기서 반면에. While의 뜻은 반면에 이런 뜻도 있고 뭐뭐 동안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반면에. 반면에 sadness is, sadness는 retreat는 후퇴, 물러섬. 후퇴의 emotion, 감정이다. Thinking, 지금 동명사 주어야. 그래서 make가 동사예요. 생각하는 거죠. 누군가를 슬프다고 생각하는 것은 think of A as B, A를 B로 생각하다. A person, 누군가를 슬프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그들을 약하다고 본다. Think of C, 그러니까 think of A as B, C A as B. A를 B로 보다. 그래서 C, A를 weaker, 약하고 좀 더 submissive는 복종적인, 복종적으로 우리를 보게 만든다. 이렇게 돼요. 우리가 보게 만든다. 그쵸? 여기서 보면은 문법이 좀 이상하게 들어갔네. Make 사역동사예요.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우리가 보도록 한다. 그들을 약하고 좀 더 복종적으로 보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을 약하고 좀 더 복종적으로 생각하게 한다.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방금 얘기한 것처럼 see A as B. A를 B로 보다. Think of A as B. A를 B로 보다. Weaker. 좀 더 약하고 more submissive. 좀 더 복종적인.
Anger, 분노. Not sadness, 슬픔이 아니라 분노는 is associated with, 수동이죠. 관련돼 있다. Controlling one's circumstance, circumstance는 환경. 이때 ing는 기나 것 이렇게 돼요. 동명사예요. 환경을 통제하는 것. 환경 통제와 관련이 있다. Such as는 뭐뭐 같은, competition은 경쟁, independence는 독립, 리더십과 같은 환경 통제와 관련이 있다. Anger, 분노는. Anger, 분노는, 슬픔이 아닌 분노는 is associated with 관련 있다. Is linked to 관련이 있다. Assertiveness. Assertiveness는 자기 주장이 강함. 자기 주장 강함. 단호함. Persistence는 끈기. Aggressiveness는 적극성. Anger, 분노는, 슬픔이 아니라 분노는 is a way, 방법이다. 뒤에는 to actively make change and confront challenge가 앞에 있는 way 수식한다. Actively, 적극적으로 make change, 변화를 하고 challenge, 도전에 confront는 직면하다. 직면하는 방법이다. Actively는 지금 동사를 꾸며주는 거니까 부사 들어갔죠. 슬픔이 아니라 분노는 lead to 이끈다. Perception은 인식. 뭐에 대한 인식이냐면은 higher status. Status는 지위. 높은 지위와 respect, 존경의 인식을 이끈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높은 지위와 존경 있죠. 높은 지위와 존경에 대한 인식을 이끈다. Like는 전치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like는 뭐뭐처럼, 행복한 사람들처럼 화난 사람들은 optimistic은 낙관적인, 좀 더 낙관적이다. Feeling 분사 구문이야. 뭐뭐 하면서, 느끼면서 feeling that 그 다음에 여기서 and that 병렬이야. Change is possible. 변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그리고 they can influence outcomes. 그들이 outcome은 결과. Influence는 영향을 미치다. 그들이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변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feeling, 느끼면서 화난 사람들은 좀 더 낙관적이다. 슬프고 두려운 사람들은 tend는 경향이 있다. Pessimism은 비관주의.
Feeling은 분사 구문이야. 느끼면서 비관주의적인 경향이 있다. 느끼면서 뭐가? Powerless, 무기력함을. To make change, 변화의 무기력함을 느끼면서 비관적인 경향이 있다. 문법 전체적으로 정의하면은 considered by 수동이죠. 생각되어진다. 그 다음에 while은 여기서 반면에 이렇게 돼요. Thinking 동명사 주어라 그랬죠. 기나거 think of A as B, A를 B로 생각하다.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사역동사죠. 그 다음에 see A as B, A를 B로 보다. Is associated with 뭐뭐와 관련돼 있다. Controlling 동명사라 그랬죠. 통제하는 것. 그 다음에 is linked to 뭐뭐와 연결되다, 관련되다. Way to에서 뒤에 있는 게 이제 앞에 있는 꾸며주고 make, confront 병렬이죠. 그러니까 변화를 하고 도전에 직면하는 방법. 그래서 make랑 confront 병렬. 그 다음에 status는 지위란 뜻 알아두고 like는 뭐뭐처럼. Feeling that 분사 구문 and that 병렬. 느끼면서 뭐뭐라고 뒤에 거 that 이하 두 가지를 느끼면서 change is possible과 they can influence outcomes를 느끼면서. 그 다음에 tend는 경향이 있다, feeling 분사 구문 느끼면서 무기력함을 변화를 하는데. 끝.